안녕하세요, 임세입니다. 어제 그 일식 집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눈이 탱탱 부었습니다. 오늘 빌바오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 부르고스에서 기차를 타고 가야 돼요. 호텔에서 기차역까지 걸어서 한 시간, 택시로 오 분에서 십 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택시를 불렀습니다. 어제 그거 보, 듣다가 자그더라? 재밌지 그거? 쥐, 쥐지극장. 기차역에 도착을 했고요. 한 몇 유로지? 구 유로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기 전광판 맨 위에 열 시 삼십팔 분 빌바오행을 타면 됩니다. 여기 와서 좀 커피나 뭐 좀 하려고 했는데 카페가 연 곳이 없네요. 여기는 기차 화장실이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넓어요. 이렇게 있고 모든 시스템이 다 버튼으로 돼 있네요. 엄청 넓습니다. 누르고 빌바오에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기차를 타고 도착을 했고요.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빌바오는 어, 방금 있었던 부르고스보다 훨씬 따뜻하고 더운 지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는 길에 그 기차 밖에 풍경이 엄청 아름다웠습니다. 저희는 숙소에 짐을 부르고 조금 쉬고 여기 빌바오 시내 구경을 나왔는데요. 여기 온 이유는 구겐하임 미술관에 가려고 했는데 그거는 내일 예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숙소 근처를 쭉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같이 구경하시죠. Let's go!
Let's go!
저기에 여러분 축구 경기장인가 봐요. 저는 축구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오늘 사람들 보니까 빨강 색깔 줄무늬 셔츠 막 저런 거를 입고 막 하더라고요. 축구 경기인 것 같아. 엄청 큰 예수상 로타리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저기 구겐하임 미술관이 딱 보입니다.
저희는 구겐하임미술관에 왔습니다. 오늘은 입장이 아니고, 응? 여기 앞에 전쟁 멈추라고 시위를 하시는 분들이 쭉 서 있네요. 멍멍입니다. 유명한 멍멍이. 여러분들 재미있는 일 있었는데 육 개월 때 아까 그 놀이터에 놀던 잼미들 있잖아요. 한 초 오, 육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애들이 자꾸 뒤에서 니하오 니하오 거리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쟤는 또 무슨 인종차별주의자 잼미들인가 해가지고 무시해서 봤는데 계속 따라와서 제가 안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티에스의 나라에서 왔다. 너희 비티에스 알지? 나 거기서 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걔네들이 어, 정국, 정국 그러면서 아는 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희가 나중에 비티에스를 만나면 니하오라고 하면 안 돼. 안녕 정국이라고 해야 돼. 알겠어? 하고 adiós 했습니다. 그걸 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요. 너무 아깝네요. 그러니까 이 귀여운 멍멍이를 보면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빌바오 숙소입니다. 저희는 빌바오 관광을 살짝 마치고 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쉬고 있는데요. 오늘은 거의 이동만 했어요. 기차 이동하고 그리고 숙소에 와서 거의 쉬는 날이었고, 내일 아침에 일요일이어서 빌바오 시청 근처에 벼룩시장이랑 꽃시장이 열린대요. 구경을 갈 예정이고요. 오늘 뭐 크게 한 건 없는데 굉장히 피곤하네요. 어쨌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가 어제 요거를 십오 유로인가 십육 유로 주고 사셨거든요. 굉장히 만족하십니다. 좋으세요?
네.
<laughs> 빌바오의 일요일 아침.
기사는 있어.
아, 기사는 있어?
빌바오 시청 근처 꽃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꽃 냄새가 지금도 진동을 해.
강가 옆에 이렇게 있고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꽃시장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개장한다고 하고요. 꽃시장도 있고 조그맣게 벼룩시장 같은 것도 있다고 해요.
아, 어마무시하다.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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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다 생화야, 이거.
삼 유로. 와, 이쁘다.
싸다. 생화가 훨씬 싸네.
허브는 좀 저렴하다.
응.
다른 꽃에 비해서.
이 밭이고.
요거는 뭐야?
그거 저거잖아.
주비주리 다리를 걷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 보트 탄다. 오.
Yeah. Yeah, <laughs> thank you. I just don't want to be like disgusting. Yeah. So the smell of it horrible. Uh,
저희는 한 시 반에 구겐하임 미술관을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했고요. 이제 미술관 내부를 보러 가볼게요. 또 봐도 귀여운 멍멍이. 저희는 구겐하임 미술관에 들어왔습니다. 응? 응. 무서워. 뭐야? 끝이 없어. 아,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야.
어, 그러니까 무서워.
응.
얘 뭐야? 아, 안녕. 뭐야, 무서워. 무서워.
음. 그림, 그림 뭐라고?
블랙홀로 빠져들어갈 것 같아.
블랙홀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림이야?
응, 그래. 저기 건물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저걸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야? 튤립을 찍으란 말이야, 나를 찍지 말고. 미술관 관람을 마치고 잠깐 집에 가, 아니, 숙소에 가서 쉬려고 숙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았고요.
정말 아름답더라. 저기 산 너머에 지크도. 완전히 숲이야. 백육십 도야, 백육십 도.
여기서 티켓을 사가지고,
이 잘 되어 있다. 깨끗한 거.
응.
깨끗하고 없는 거.
그러니까 여기 직원 그게 없네.
응.
그래서 여기 내려가서 타야 되나 봐. 저기 바로 타는 거네. 바로 타는 곳이네. 여기 밑에 저기 보면은 바로 타는 곳. 저쪽에. 음.
하는 요게 지하철 표시입니다. 우리나라처럼 막 이렇게 여기에 몇 도선 이렇게 크게 박혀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빌바오에 있는 그때 팜플로나에서 갔었던 중국인 뷔페와 같은 브랜드 웍에 방금 갔다가 왔어요. 근데 훨씬 깔끔하고 그 다음에 고기나 이런 것도 저희가 선택을 해서 갖다 주면 거기서 바로 이렇게 구워주시더라고요, 철판에서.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요. 숙소에 돌아가서 짐을 싸야 돼요. 왜냐면 내일 다시 이제 순례길을 향해서 가거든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빌바오의 마지막 밤을 아주 숙면을 하면서 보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보러 오세요.